오늘은 우리가 요한복음 26번째 시간으로 너희의 때와 나의 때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하나님의 시간과 나의 시간의 사이에 이 거리를 좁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와 나의 때, 하나님의 시간과 나의 시간이 좁혀져 가는 것이 신앙의 생활이에요. 이사야 55장의 8절과 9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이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 사이에 그 차이와 간격이 너무나도 크다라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 하나님의 길과 우리의 길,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가 너무나도 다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이 돼요. 그것이 진정으로 인정되는 사람들은 철저한 자기 부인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달라서 너무나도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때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따르게 되어 있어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 것이고 내려놓음이라고 하는 것이고 내 힘을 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자기 부인이 일어난다는 건 철저하게 하나님을 아는 만큼 자기 부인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따를 수 없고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신 길이 내 길과 달라요. 예수님이 가신 목적이 내 목적과 달라요. 그럴 때 우리는 내 목적과 내 길을 내려놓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 모든 것들이 내려놓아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길과 생각과 계획과 그 시간에 내 생각과 길과 계획과 시간이 이렇게 맞춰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 역사하심을 기대하면서 하루하루를 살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과 그 하나님의 때를 알 수 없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는 걸 믿게 되어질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게 되고 다른 사람을 그리고 사랑하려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겨나게 됩니다. 그 성경에서 그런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요셉이에요.
야곱의 11번째 아들로 태어나서 이복 형들의 미움을 독차지하고 죽을 뻔하다가 애굽에 팔려가요. 보디발의 집에서 모함을 당해요. 감옥까지 갑니다. 정말 비참한 인생이에요. 그런데 시편 105편 17절에서 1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음이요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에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요셉을 앞서 보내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가 발에 착고를 차고 몸에 쇠사슬을 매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다라고 말씀하세요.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뭘로 받았다고요? 그 인생과 시간과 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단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20년이 지나서 하나님이 꿈꾸게 하셨던 20년 전에 그 꿈이 무슨 꿈인지를 이해하고 나니까 그제서야 뭐라 그러는가 하면 그 형들을 향해서 당신들이 나를 여기 팔았으므로 무서워하지 마소서, 두려워하지 마소서. 당신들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당신들보다 먼저 나를 여기에 보내셨습니다. 당신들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여기 먼저 보내신 것이라는 것을 내가 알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죽이려 했고 팔아버렸던 형들을 용서해요. 그 이유는 요셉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주관하셨고 일하셨고 역사하셨다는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때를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아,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구나 하는 것을 직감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면 그 형들을 뭐 할 수 있게 되냐면 그렇게 미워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전에는 저놈들 때문에 내가 죽을 뻔했고 저놈들 때문에 저놈들이 있어서 내 인생이 꼬이고 저놈들 때문에 내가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때를 살기 시작하니까 아, 저 인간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사람 만드시기 위해 그들도 사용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서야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이 해석이 되기 시작합니다. 성경으로 해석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신뢰할 수 있게 되어져요. 그리고 원망과 불평이 아닌 감사함이 넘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런 시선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걸 영의 눈이 열렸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1절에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셨어요. 그 이유는 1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함이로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죽을까봐 무서워서 갈릴리로 피신하신 것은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유대에서도 어디 숨어서 몰래 복음을 전하시거나 무슨 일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만천하의 회당 안에서 만천하의 사람들이 다 보는 데서 놀라운 표적을 행하시고 이적을 행하시고 말씀을 전하셨다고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죽이려 한다 하면서 갈릴리로 오셨다 그러시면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시간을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유대인의 명절 초막절이 가까웠다 그랬습니다. 유대인은 3대 절기가 있죠. 유월절과 이 칠칠절과 그리고 수장절, 이 초막절이 있는데 이 초막절은 유대 절기의 맨 마지막 절기로 이 절기가 지켜지고 나면 한 해가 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곡식을 알곡을 거두고 그 모든 것을 창고에 드린 후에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일주일의 제사를 드리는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 초막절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를 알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릴 때 그 3대 절기는 우리의 구원의 전 여정을 설명하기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오순절날 성령을 받아 그 다음에 뭐예요? 칠칠절 수장절, 아니 맥추절, 이 수장절 그리고 초막절날 우리가 그 알곡이 되어 추수되어 하나님의 나라의 창고에 드려지게 되는 것으로 우리의 구원의 역사가 끝이 나는 것처럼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예수를 믿고 구원함을 받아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주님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뭐예요? 추수되어 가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아 가는 것이고, 그리고 구원받아 가면서 다른 이들을 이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구원하는 일에 힘쓰는 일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사람들로 살아가게 되는 것인데, 그 초막절, 그 마지막 절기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형제들이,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께 뭐라 그러는가 하면, 당신 행하는 일들을 저 유대에 올라가서 수많은 사람들한테 보이십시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을 살고 있나니 이 일을 행하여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아멘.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그랬어요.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생각했는가 하면 유명해지고 싶어서 안달이 난 사람 정도로 생각하는 거예요. 스스로 나타나고 싶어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왜 여기 갈릴리에 묻혀 있습니까? 저 유대에 가면 지금 초막절을 지키느라고 전 이 지구 이 뭐야 대서양 중간 이 지중해 중간에 있는 모든 나라에서부터 디아스포라들이 와가지고 유대인들이 모여가지고 몇만 명씩 모여 있을 텐데 거기 가가지고 당신 행하는 일과 말씀을 전하면 당신이 그냥 이 지중해 연안의 모든 곳에서 유명한 사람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여기 있습니까? 그거예요. 그러면서 5절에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굉장히 큽니다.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그러니까 다시 바꿔 말하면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어떤 삶을 살아요? 사절의 삶을 살아요. 스스로 드러나기를 구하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려 세상에 나타나고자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 다시 바꾸어 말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산다는 거예요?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지 않는 사람들. 자기의 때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살며 자기의 시간을 살지 않고 하나님의 시간을 사는 사람들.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이 알아주든지 알아주지 않든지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유명해지든지 유명해지지 않든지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뭐 하기를 원하셨는가 하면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시고 싶으신 것 외에는 아무 목적이 없어요. 그것만을 위해 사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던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면서 그가 뭐 했어요? 복음을 전했잖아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세례를 받으러 간다 하면서 저쪽으로 다 몰려가니까 뭐라 그래요? 제자들이 큰일 났습니다. 다 몰려갑니다. 그럴 때 뭐라 그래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걸 전해야 될 건 너희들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세례 요한은 유명해지고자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려는 사람이었을 뿐이에요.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여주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올 때 그 오병이어의 표적이 무슨 의미인지 아느냐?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 일해라. 그 썩지 않을 양식, 하늘에서 내려오는 산떡이 바로 나다라고 그 오병이어의 표적을 분명하게 풀어서 진리를 말씀하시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떠나가는데 그들을 붙잡는 게 아니고 제자들에게 뭐라 그래요? 너희도 가려느냐? 수많은 사람이 따라오고 따라오지 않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에게. 그런데 우리는 이 함정에 빠지려고 들 때가 참 많아요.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며 세상에 나타나기를 바라는 사람들, 유명해지며 무엇인가 대단한 사람이 되려는 사람들. 5절에 뭐라고요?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무엇이 무엇인지를 잘 모른다 그 말이에요. 오늘날 이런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런 잘못된 생각에서부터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예수님이 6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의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너희의 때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1년에 세 차례씩 유월절 그리고 오순절 그리고 수장절이 되면 너희들 모여서 절기적으로 순례적으로 너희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그 모든 일들을 하지 않느냐. 그때는 너희들에게 항상 준비되어 있다. 그리고 너희들이 너희들의 시간을 너희들의 생각대로 너희들의 계획대로 살아가는 그때는 너희들에게 계속 있지 않느냐. 그러나 나의 때는 지금 아직 이르지 않았다. 너희들은 너희들의 때가 준비되어서 계속 그렇게 너희들의 마음대로 살지만 나의 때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생각과 계획대로요? 아버지의 생각과 계획대로 움직여져야 되는데 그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무엇인가 하면 이 너희의 때, 바로 우리들에게 준비되어진 이 때, 항상 너희에게 있지 아니하느냐, 그 때를 하나님의 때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되는가 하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시간과 내 계획대로 내 본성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게 아니고 나에게 준비되어져 있는 이 시간, 늘 준비되어 있는 이 시간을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기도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때를 사는 방법이에요. 우리의 시간에 하나님의 시간을 사는 방법이에요. 제가 사도행전을 하면서도 그 벨릭스와 대제사장들에게 주어진 2년이라는 시간이라 그랬잖아요. 그들은 그 2년이라는 시간을 자기 시간으로 살았을 뿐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그 시간을 하나님의 시간으로 살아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무슨 생각을 하며 무슨 목적을 가지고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에 그 모든 일을 준비하고 계셨고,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나 나는 미워한다. 그 이유는 세상의 일이 악하다는 것을 내가 증언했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요한복음 15장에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그렇게 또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내 때가 차지 아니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나는 올라가지 않겠다 말하고서는 10절에 또 보면 뭐라 그래요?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니. 말장난 같잖아요. 내 때가 되지 않았다. 너희들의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그럼 니들 올라가. 그럼 나 안 올라가. 그래놓고서는 안 올라간다 그래놓고 동생 형제들 다 올라가고 나니까 다 또 올라가세요. 왜 그래요? 너희들이 바라는 너희들의 때에 너희들의 시간과 너희들의 계획대로 내가 움직여지는 게 아니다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의 때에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계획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꼭 그렇게 하시진 않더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 20년이라는 시간이 있어요. 그 20년이라는 시간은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몰라요. 형들에게 죽일 뻔을 당하기도 하고 팔려가기도 하고 모함을 당하기도 하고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고 어떻게 가는지 몰라요. 그 누가 어떻게 될지 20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될 거라는 걸 누가 압니까? 아무도 몰라요. 근데 언제 알아요? 지나가고 난 후에서야 알아요. 아, 하나님께서. 그래서 로마서 8장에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이 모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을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어지는 사람들은 뭐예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며 기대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겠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예수님께서 10절에 그 6월 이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 올라가셨는데 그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 올라가신 이유는 그 수장절이 바로 나다라는 걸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 마지막 알 추수를 통해 천국 창고에 드릴 그 알곡들을 추수하기 위해 올라가시는 거예요. 이 소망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도로서 이 세상에서 나그네와 외국인처럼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면서 그 영원한 집을 바라보면서 이 시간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나의 때에 하나님의 때를 살기 시작해요.
나의 시간에 하나님의 시간을 살기 시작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제자들의 삶이었어요. 그런 삶을 오늘 우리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나의 때로 주신 이 시간을 정말 기도하면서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시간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